됐어.
어때?
오, 좋아 좋아. 그립감이 생겼어. 전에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컨트롤이 되니까 이게 봐.
어. 어,
핸드폰으로 게임한다고 했을 때 장점은 이게 핸드폰만 이렇게 쥐고 하면은, 제 핸드폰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 뒤로 가기랑 요 나가는 터치 버튼이 있거든요. 근데 게임을 하다가 이걸 누를 때가 있어, 실수로. 그래서 요걸 누를 누를 일이 없어. 아, 저는 이게 되게 짜, 빡쳤었는데 저는 그게 일단 좋아요. 되게 좋아. 지금 레이싱 게임을 한번 해보니까 이게 이렇게 기울일 때 요 밑에를 잡고 하는 게 되게 안정적이에요.
몇 등 하셨어요?
제가 꼴 <laughs> 차가 안 좋아서 그랬어요. 차가 뒤에서도 보시면 이게 먼저 핸드폰만 쥐고 했을 때 손이 딱 봐도 불편해 보이죠, 지금. 지금 요거를 해서 이렇게 접으면 편해져. 이렇게 딱 잡고 하니까 내려와 있어. 내려와 있는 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그거 뭐, 그걸로요?
셀카 찍어요. 네, 대.
게임기잖아.
저는 게임 안 하는데 저는 이걸로 셀카를 찍었거든요.
네.
대박 잘 나와요. 이렇게 찍기 편하더라고요.
아, 게임기로?
그래서 누가 남친, 남친 짤, 남친이 찍어준 것 같은 짤이 나와요. 그래서 대박. 인스타 업로드 go go. 이렇게 찍으면은 되게 좋더라고요.
네. 찍어봐요, 지금. 남친 짤 찍어봐요. <laughs> 아, 그러고 찍는 거예요?
네, 이렇게 찍으면 아무도 몰라.
어, 그럼 찍어봐요, 지금.
보, 보여드릴게요.
네, 찍어봐요.
어때요? 근데 누가 찍어준 것 같죠?
아, 아, 네.
그리고 진짜, 아, 이게 그리고 거치대도 되잖아요.
네. 아, 셀카, 아, 타, 얼씨구.
<laughs> 거치대, 거치대.
타이머 맞춰놓고.
네. 어때요, 어때요? 대박이죠? 대박이죠? 어때요? 누가 찍어준 것 같죠?
아, 네. 어, 되게 유용하네요. 어, 생각보다 괜찮네. 약간 셀카봉, 셀카봉 역할도 하네, 좀.
그쵸, 그쵸?
셀카봉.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 누가 찍어준 것 같지만 내가 찍었다는 거.
아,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죠?
아, 아, 이렇게.
어?
어, 어, 어.
어, 이런 거. 봐봐요, 봐봐요. 사진 찍혀 봐봐요.
어. 아, 어.
다르죠?
수고하세요.
제 인스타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네.
어때요?
원래 이 길을 자주 지나다니는데 그 고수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저도 참여하고 싶었는데 이제 실력이 없다 보니까 이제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핸드폰 게임을 하는데 이제 이 거치대를 이용하면은 손이 자유롭고 이제 생각할 시간이 이제 주어지다 보니까 서로 막 대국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 받을 수 있어서 이제 여기 와서 이제 가끔 혼자 이 거치대를 이용해서 같이 그 온라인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겼나요?
지금 지고 있습니다. 네, 조만간 같이 참여하려고요.
게임패드 잘 사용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다시 가서 하세요.